안녕하세요. 스페로 스페라, 숨을 쉬는 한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꿈과 행복을 찾아주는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을 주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법학박사 최옥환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그 채무 탕감 정책이 있죠. 배드뱅크라고 하는데요. 배드뱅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 하시고 있는데요. 당초 알려진 것과 달리 1인당 총 부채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별 대출건당 5천만 원 이하 이런 기준으로 삼을 것이다. 이래가지고 현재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 소액 연체채권 채무부정 주무부서 담당 부서가 금융위원회 서민금융과거든요. 여기에 이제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재까지 확정된 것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올 연말 정도 돼야 아마 구체적인 윤곽이 나올 것 같다는 답변을 받았는데요. 나중에 구체적인 시행안이 발표되면 그때 영상으로 제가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 부탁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배드뱅크가 어떻게 기준을 삼을지는 현재 아무도 모르고요. 그리고 일단 7년 이상 동안에 연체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7년 이상 연체가 돼 있다는 것은 그동안에 사실 경제활동을 안 했다는 거거든요. 어차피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현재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분들 아닙니까? 현재 경제활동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앞으로 계속해서 경제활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연체 기간이 7년 동안, 이거는 거의 그 7년 동안에 혹독한 채무 추심을 이겨내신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심한 연체 독촉을 받는 분들, 이분들은 배드뱅크 이걸 이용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일반적인 분들은요, 이 제도권, 현재 법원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도를 이용을 하셔가지고요, 빨리 이 채무 탕감을 해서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얼마 전에 법률신문에 네이버 파워링크 검색 광고와 관련해 가지고 기사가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기사에 따르면요, 파워링크 검색 광고로의 법률 업종이 가장 비싼 금액을 지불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 파워링크는 CPT 방식, cost per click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법률 업종의 키워드당 클릭 비용, 이게 다른 업종에 비해서 유난히 비용이 비싸다고 합니다. 유독 법률 업종의 키워드당 클릭 비용이 비싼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개인회생 광고를 포함해 가지고 법률 시장의 광고비가 왜 이렇게 비싸고 왜 이렇게 돈을 써야만 하는지 살펴보고요. 그리고 개인회생을 하기 위해서 광고를 보고 대리인 사무실 선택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몇 번 요와 비슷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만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 영상이 개인이 감당할 수 없는 빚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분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파워링크 아시죠? 사용자가 특정 키워드를 검색할 때 가장 상단에 노출되는 광고인데요. CPC라고 하거든요. 이 방식으로 광고비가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만약 개인회생에 관련된 광고를 검색을 할 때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그때그때 광고비가 소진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광고가 노출되는 것만으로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요. 법률 소비자인 사용자, 즉 여러분들이 실제로 광고를 클릭했을 때 비용이 빠져나갑니다. 여러분, 갑자기 그 비용이 얼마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몇 개의 업종을 비교해서 핵심 키워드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 위에서 상단에서 1위, 2위 이렇게 노출되는 해당 광고를 클릭했을 때 발생되는 그 비용, 여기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원 업종. 보통은 이제 과거에는 문과에서는 변호사, 이과에서는 의사, 최고 직장으로 쳤죠. 근데 요새는 이것도 광고를 해야 됩니다. 이 병원 업종이 클릭을 한번 할 때 CPC 얼마냐? 보통 10,000원에서 40,000원이라고 합니다. 세무업종이 있습니다. 이 세무사님들도 요즘 광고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세무업종이 10,000원에서 50,000원 정도. 하수구, 이 하수구 수리하는 분들, 이분들도 광고를 합니다. 이게 보통 20,000원에서 40,000원. 인테리어 업종 30,000원에서 60,000원. 이사업체도 있습니다. 요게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식품업종 같은 경우도 있는데요. 요게 이제 1,000원에서 3,000원, 이건 좀 쌉니다. 물론 이 밖에도 다양한 다른 업종도 많이 있는데요. 보통 그 비용이 5,000원에서 한 50,000원 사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유독 법률 업종은 클릭당 비용이 50,000원에서 100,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100,000원이 네이버가 책정한 클릭당 비용의 최고 상한가라고 합니다. 이런 점을 감안을 할 때 법률 업종 광고 비용이 다른 업종에 비해서 눈에 띄게 비싼 걸로 알 수 있겠죠. 한 번 클릭하는 비용이 100,000원인 경우가 법률 업종에는 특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성범죄 분야 키워드가 뭘까요? 강제추행 전문 변호사, 성범죄 전문 변호사, 성범죄 변호사 상담, 성범죄 변호사, 성추행 변호사 뭐 이렇게 막 하지 않습니까? 보이스피싱 분야 키워드가 또 뭐가 있을까요? 보이스피싱 소송, 보이스피싱 법률 상담, 보이스피싱 법무법인, 보이스피싱 전문 변호사, 보이스피싱 변호사 상담 많잖아요. 또 이혼 상간 분야, 또 키워드가 또 뭐가 있을까요? 이혼 전문 법률 사무소, 뭐 상간녀 소송 변호사, 이혼소송 변호사 상담, 이혼 전문 변호사, 상간소송 변호사 이런 거 클릭할 때마다 돈이 그렇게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법률시장의 경쟁이 출혈 경쟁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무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사무실 문 닫아야 돼요. 굶어 죽기 때문입니다. 개인회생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년 2,000명 가까운 숫자의 변호사가 법률 시장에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법무사 시험으로 130명이 합류를 하고 법무사 시험 1차 시험 면제자들이 있거든요. 이 숫자를 포함하면 매년 200명 가까운 법무사들이 법률 시장에 합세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먹잇감인 파이의 크기, 쉽게 해서 사건은 늘어나지 않고 있고요. 약육강식의 법률 시장은 그야말로, 이걸 이제 어떤 변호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법률 시장 각자 도생을 해야만 겨우 살아남을 수 있는 살벌한 아프리카의 정글이 되어버렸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다가 막대한 자본력으로 무장한 대형 로펌이 등장했습니다. 엄청난 자본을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공격적인 영업활동을 전국적으로 합니다. 이들이 한 달에 쓰는 돈, 광고 비용으로 보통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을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포털 광고 경쟁을 포함한 과다한 지출로 영업활동을 하면서 인터넷 광고 시장을 도배하고 있는 사무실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1년에 수십억 원을 광고비로 쏟아붓고 있는 사무실은 당연히 검색창에서 상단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상단에 더 많이 또 빈번하게 노출된다는 것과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이 바라고 있는 양질의 법률 서비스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요, 검색창에 노출이 많을수록 또는 검색 결과 상단에 나올수록 믿을만하다, 이렇게 착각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높은 광고 단가는 결국 소비자 여러분에게 수임료라는 명목으로 잘 포장되어 청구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개인회생 같은 경우에도요, 개인회생, 개인파산, 무슨 개인회생 비용, 개인회생 조건, 개인회생 기간, 뭐 이런 다양한 용어로 포털 광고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개인회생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단어를 클릭할 때마다 그 비용이 10만 원씩 나가고 있거든요. 그 10만 원이라는 비용이 여러분들이 그 사무실에 내는 수임료에 고스란히 포함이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개인회생 제도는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제2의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를 악용하거나 과장을 해가지고 광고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일부 이 개인회생 광고를 보자면요, 100% 면책 보장, 기각률 0%라고 하면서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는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개인회생은요, 법원의 심사를 거쳐 진행이 됩니다. 100% 면책, 요거는 이 자체가 100% 허위 광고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각률이 0%라고 이렇게 단정하는 거, 이거 과장 광고, 허위 광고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믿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경우로 최단기간 진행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개인회생 절차는요, 서류 준비하는 처음부터 인가 결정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요거는 기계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단기간에 모든 절차가 완료된 것처럼 광고에서 여러분들의 조급한, 지금 힘들어하는 상황 아닙니까? 이런 마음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거 마찬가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허위 광고로 보시면 됩니다. 원금을 전액 탕감해 준다고 강조하는 것도 전형적인 허위 광고로 보시면 되고요. 개인회생은 채무자의 소득이라든지 재산, 부양가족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가지고 변제 계획을 수립해서 일부 채무를 변제한 후에 남은 채무를 이렇게 면책받는 제도입니다. 물론 원금 전액 탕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되고 원금 전액을 우리 사무소에서는 탕감을 해줄 수 있어. 요거는 허위 광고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렴한 수임료를 내세워요. 또는 우리 사무실은 상담하는데 무료 상담을 해드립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과도하게 낮은 수임료를 강조하든지 아니면 무료 상담을 내세워 가지고요, 여러분 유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가 사실 실무에서는 비일비재합니다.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부 광고는요, 법률 전문가가 아닌 브로커가 개입을 해가지고요, 사건을 유치하고 일정한 형태, 요걸로 이제 소위 뽀찌라는 형태의 돈을 받고 법률사무소에 연결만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상으로 이런 형태로 사무실을 운영하는 경우가 개인회생 시장에는 많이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법률 분야 광고 시장이 소비자인 여러분들에게 미치는 악영향, 그 폐해와 개인회생 광고와 관련해서 개인회생을 하기 위하여 대리인 사무실 선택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 이러한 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회생은 결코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거나 여러분을 도덕적으로 해이하고 사회적으로 실패한 사람으로 만드는 제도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빚더미 때문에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없다면 국가 경제에도 도움이 될 리 없습니다. 과거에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 다시 경제활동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 개인은 물론 우리 모두에게도 큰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여러 가지 여건상 개인회생을 하시기에 다소 주저하게 되시더라도요, 이러한 점들을 충분히 숙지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상황에 맞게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과중한 채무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법원에서 회생위원을 지낸 경력을 기반으로 회생파산을 전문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다른 변호사 또는 법무사 사무실은 민사소송, 가사소송, 형사소송이라든지 부동산 등기, 상업등기, 공탁 업무라든지 사무실 운영에 도움이 된다면 사건의 내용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사건을 모두 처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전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사건은 하질 않고 있습니다. 오직 개인회생, 개인파산 사건만 주 업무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회생파산에 대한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회생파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 법학박사 최옥환 법무사를 찾아주십시오. 항상 여러분의 따뜻한 희망의 등대지기가 되겠습니다. 개인회생, 개인파산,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응원합니다. 스페로 스페라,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꿈과 행복을 찾아주는 법원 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법학박사 최옥환의 회생TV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